네. 두 번째로는 어, 이스라엘 예언의 종교적인 측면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예언이 탄생하고 또 나타나게 되었었던 그 종교적인 측면은 바로 이방 민족들과의 접, 그, 이 접촉으로 인한 어, 종교 혼합입니다. 광야에서 살아갈 때에는 어, 이방 민족과의 접촉보다는 이스라엘 민족끼리의 유대관계가 더 강했죠. 그래서 이방 문화가 이스라엘로 들어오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끼리의 공동체를 형성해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랬죠. 그런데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어, 그들보다 먼저 살, 살고 있었어요. 가나안 땅에. 가나안의 그 여러 족속들이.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던 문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문화가 이스라엘의 문화보다 훨씬 더 앞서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집을 짓지 않았잖아요. 텐트를 짓고 살았는데 가나안 땅 가보니까 그 사람들은 이미 집을 짓고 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저장고도 있고 또 곡식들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뭐 그러한 시설들을 갖고 있고 또 농경지도 발달해 있고 농사 기구라든지 여러 가지 어, 농경에 필요한 아니면 산림에 필요한 것들을 어, 더 많이 갖고 있고요. 더 발달된 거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다니면서 거기서 뭐 도자기를 만들었겠습니까? 아니면 뭐 또 화려한 도구를 갖고 있었겠어요? 근데 가나안 땅은 화려하고 발달되어 있는 기술들을 갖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쪽으로 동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결혼도 이방 민족들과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방 민족의 문화가 들어오고 종교가 들어왔죠. 그러면서 섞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우상의 일종이라고 할 수, 할 수 있는 그 드라빔 같은 에, 우상들이 이스라엘 삶으로 넘쳐나게 들어오게 된 거죠. 제가 독일에서 공부를 할 때 이스라엘의 그 우상을 발굴하는 어, 작업을 하는 그 교수님을 만나서 세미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교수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땅을 파면 땅을 파면 드라빔과 같은 우상이 넘쳐나게 발굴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이 시대 저 시대를 불문하고 시대를 불문하고 파면 거기서 우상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박사님이 하시는 얘기가 이스라엘이 과연 어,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 맞았나? 라고 할 정도로 의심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곳에 모든 시대를 파도 다 우상이 나오는 이 나라가 어떻게 야외 신앙을 유지하는 나라였을까라고 하는 걸 의문을 던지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그토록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고고학적인 증거로 증명이 되는 거죠. 모든 시대에 모든 장소에 통틀어서 아무데나 파도 우상이 나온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네, 이스라엘이 그만큼 타락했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오죽했으면 이스라엘을 심판해서 어, 그들을 다시 태어나게 해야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는가? 오죽했으면 그랬을까라고 하는 것이 예, 이스라엘의 고고학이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하나님을, 어, 하나님을 심판의 하나님으로 어, 너무 무서운 하나님으로 오해하시면 예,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맞을 수밖에 없는 나라였어요. 모든 나라 땅에 우상이 나올 정도로 우상을 섬겼으니, 하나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섬겼으니 하나님이 오죽했으면 심판을 했을까? 하나님이 무서워서 심판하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심판을 당할 만큼 행동했기 때문에 심판을 당한 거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원래 심판을 하시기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심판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방 족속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들을 언제나 용서하셨고 심판을 거두어 가셨어요. 그런 면에서는 하나님이 저는 심판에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지만 속성 자체가 무섭고 분노, 진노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생각은 하나님을 오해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원래 속성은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하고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으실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을 정화하기 위하여 심판하신 것뿐이지, 원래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과 민족과 이, 이 전 우주를 향하여 심판의 분노를 발, 발산하는 하나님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이방 민족과의 결혼으로 인해서 종교 혼합이 발생하게 되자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지켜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접한 게 뭡니까? 다신 종교요, 풍요 종교요, 퇴폐 종교입니다. 다신 종교는 예 말씀 그 글자 글자 그대로 여러 신을 믿는 거예요. 이런 신, 저런 신, 달신, 해신, 뭐 별신, 일월성신 다 여러 신들을 섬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 너의 들으라 이스라엘, 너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라고 이야기하는 하나의 하나님, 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가보니 농사를 지을 때는 농사의 신이 필요한 것이고, 또 생명을 얻을 때는 생명의 신이 필요한 것이고, 그러니까 농사를 지을 때는 또 어떤 신이 필요합니까? 구름 신이 필요하고, 비를 내리는 신이 필요하고, 번개가 신이 필요하고, 또 태양 신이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신들이 많죠. 물의 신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그런 신들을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관장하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다신 송교, 종교를 인정하고 수용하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예언자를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풍요 종교. 네, 잘 먹고 잘 살자가 나쁜 건 아니죠. 그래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려면 누구에게 제사를 지내야 되느냐? 예, 다신 풍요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것도 합니까? 자기의 자녀를 희생 제물로 바치기도 하고, 사람 인신 제사를 드리기도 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예, 그 종교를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생명을 존중하시는 하나님과 배치되는 배치되는 그런 이방 종교의 종교들을 신랄하게 심판하, 아, 시, 그 비판하면서 그걸 쫓아가는 이스라엘 너희들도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했었죠. 그 다음에 이 풍요의 신은 퇴폐 종교, 풍요 종교는 이 퇴폐 종교와도 연결되어 있는데, 어, 이 가나안 땅의 풍요 퇴폐 종교는요, 어, 이 자연이 새로운 그 열매를 어, 생산해 내는 것을 마치 남자와 여자의 그 성행위를 통해서 에, 그것을 그 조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남신과 남창과 여창이죠. 성전에 가보면 그들이 하는 이방 신전에 가보면 남창과 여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창과 여창이 서로 관계를 맺어요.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리고 거기에서 나타 성행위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면 예, 가을의 곡식이 예, 풍요롭게 맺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뭐, 뭐 그걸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과 또 여러 그 차례에 걸쳐서 이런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문란하죠. 그래서 에, 성전에는 직업적인 남창과 직업적인 여창들이 있어서 이런 퇴폐 문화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그걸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접하게 되죠. 예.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러한 퇴폐 종교들은 어, 고대 근동뿐만 아니라 예, 로마에서도 예, 성행했었던 걸로 이제 알려져 있죠. 예, 그 폼페이라고 하는 그 화산재로 인하여 덮어졌던 도시에 가보면 이러한 문란한 어, 사회의 풍습이 얼마만큼 문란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어, 곳곳이 그러한 그 퇴폐 문화로 예, 그 물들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예, 고대 근동에도 그랬고 로마에서도 예, 그러한 현상들이 있었던 것이죠. 신약 시대에도 예, 그러한 현상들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처럼 이 종교적인 면에서도 이스라엘이 갖고 있었던 어떤 이런 종교적인 정체성이 흔들릴 때 하나님의 예언자들이 등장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변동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게 유랑하는 그 유목민에서 정착하는 그 농경사회로 진입하면서 공동소유가 개인 소유가 되고 또 경제적인 불평등이 생겨나고 부의 양극화가 벌어지게 됩니다. 예전에는요, 이, 이 유목민 시대에는요, 제사를 지내거나 뭐 그 그러게 되면은 나누어 먹습니다. 나누어 먹어요. 그 레위기에 나와 있는 그 화목제 같은 규정에 보면은 소를 잡거나 뭐 동물을 잡잖아요. 그러면 그 동물 잡은 것을 그 다음 날 남겨두지 말, 말도록 규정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날에 나눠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에 소 한 마리를 잡아서 나눠 먹으려면 얼마를, 얼마 몇 명과 나눠 먹어야 될까요? 예, 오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짜리 그 소 한 마리를 잡으면 몇천 명이 나눠 먹어야 됩니다. 몇천 명이 나눠 먹어야 될 정도로 오늘날 기준으로 스테이크 하우스에 가면은 뭐 이백 그램, 삼백 그램이 일 인분이잖아요. 이 만약에 일 인분으로 나눠준다고 하면 예, 육백 킬로그램짜리 예, 소면 이백 그램, 삼백 그램으로 쪼개서 나눠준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과 나눠 먹어야 하겠습니까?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유목민 전통이었거든요. 그런데 농경사회에 가면은 이제 저장술이 필요합니다. 어, 가을에 수확한 곡식들을 겨울 그 다음 그 곡식을 추수할 때까지 지켜야 돼요. 보관해야 되죠. 그러니까는 오늘 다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유목민은 오늘 다 먹어야 돼요. 왜? 내일 또 먹을 게 있, 또 있으니까. 근데 농, 농작하거나 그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오늘 먹은 거 다 써먹, 다 먹으면 내일 먹을 게 없으면, 내년에 먹을 게 없으면 죽는 거니까 저장하는 그런 개념이 발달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장을 많이 하는 사람은 부자가 되고 저장을 못하는 사람은 부자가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 경제적인 의존도가 높아서 그 자작농이 아닌 소작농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부의 양극화가 되죠. 그래서 어, 곡식이 많은 사람은 그 많은 곡식을 가지고 땅을 또 사고, 땅을 샀으니 또 그 다음에는 더 많은 곡식을 얻을 것이고, 또 누군, 어, 땅을 샀으니까 누군가는 땅을 팔았겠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다음 연도에는 농사를 짓지 못하니까 농사를 대신 지어주는 소작농으로 전락하게 되고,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경제의 변화가 신분의 변화로도 이제 이어지게 되면서 그들이 출애굽하면서 가지고 나왔던 이스라엘의 정체성, 그 인, 사람이 평등하다, 하나님 앞에 평등한 그 이 정체성이 변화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아모스를 보면은 신발 한 켤레를 살 수 있는 그 가격으로 사람을 살고 사, 사고 파는 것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바로 그게 이스라엘 사회가 변화가는 거죠. 뭐 어느 날 딱 변한 게 아니라 수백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거쳐가면서 농경사회에서 갖고 그 유목, 유목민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가 농경사회로 넘어가면서 어, 그런 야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가치였던 생명 존중이라든지 아니면 평등의 그런 어, 개념들을 어, 상실해 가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자를 보내서 원래의 가치를 회복하라, 사람의 가치와 또 생명의 가치를 회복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예언자들에게 선포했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그 사회적, 종교적, 경제적 측면의 변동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스라엘의 예언자 명칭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성경에 나온 이스라엘, 이스라엘 예언자가 우리는 예언자라고 하지만 성경에는 다른 이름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나비, 우리가 많이 예언자라고 번역하는 명칭이 이제 나비입니다. 나비. 그 다음에 로에라고 하는 것은 그 보다거든요. 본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호제도 보다예요. 호제도 보다. 이렇게 예언자들은 앞을 그 보는 사람들을 의미했던 거예요. 나비는 어, 나바 동사라고 하는 동사의 그 히트파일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어, 대신 앞서서 앞, 앞에 나가서 무엇인가 말을 하는 사람이죠. 말을 선포하는 사람이 나비였다면 로에와 호제는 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비는 말하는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로에와 호제는 예, 보는 예언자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나비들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다음에 로에와 호제는 자기들이 보았던 것을 어, 이야기를 하는 예언자였고요. 또는 이러한 나비나 그 로에 호제라고 하는 명칭이 아닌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명칭을 쓰기도 합니다. 사울이 아버지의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으러 나갔다가 이름 모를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게 나중에 밝혀지는 것이 누구죠? 예, 예언자 사무엘이었습니다. 나중에는 나비 사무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처음에는 나, 사무엘인지 모르니까, 사무엘 예언자인지 모르니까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렇게 호칭을 부를 때가 있었는데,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명칭이 예언자를 지칭하는 명칭으로도 사용되어지고요. 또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명칭으로도 예언자가 불려지게 됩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하나님의 예언자들, 그러니까 예언자들을 향한 명칭들이 여러 가지다. 그리고 다 동일하게 예언자들을 의미하지만 명칭이 갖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다. 나비는 말하는 사람, 로에와 호제는 보는 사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은 어, 어떠한 사람인지 알지 못하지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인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할 때에 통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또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명칭을, 명칭으로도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요, 어, 이 하나님의 명, 예언자의 명칭 어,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어, 어, 예언자들에 관련된 연구와 어, 연구를 조금 먼저 어, 다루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거를 예언자 연구에 대해서 한번 예, 살펴보도록 예, 하겠습니다.